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아모서 1장에서 5장, 전도서 9장 10장입니다. 아모스는 호세아와 같은 시대에 활동을 했고 호세아와 같은 남유다 사람이었지만 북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한 선지자입니다. 호세아가 하나님의 사랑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아모스는 하나님의 정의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여러 보암 이세 때에 유례 없는 전성기를 맞이했지만 그 전성기의 빛에 가리워진 짙은 그늘이 있었습니다. 전도서는 인생의 불확실성과 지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불확실한 미래에 염려와 걱정만 하지 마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오셔서 나를 향한 주님의 보호하심과 사랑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모스, 제1장. 유다왕 우시아의 시대, 곧 이스라엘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부암의 시대 지진전 2년에, 두구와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불을 지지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매산 꼭대기가 말을 이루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담에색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보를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런 그들이 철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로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베나다세 궁궐들을 살으리라 내가 담에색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베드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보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돈에 넘겼으리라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궁벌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아스돗에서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불렛세세에 남아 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선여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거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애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두로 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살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애돔의 선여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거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궁유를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습니다 내가 대만의 불을 보내니 리 보스라의 궁궐들을 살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문자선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빌라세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습니라 내가 라빠성의 불을 와그 궁궐들을 살르되 전쟁의 날에 외침과 효리 바람의 날에 폭풍으로 할 것이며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제 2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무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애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으이라 내가 모압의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골들을 사르리라 모압이열난과 위침과 나팔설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미어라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주의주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붕벌들을 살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선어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한 결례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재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십니라 내가 아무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행목 높이어 같고 강하기는 상순이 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에 열매와 그 아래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애국당에서 이끌어내어 40년 동안 광에서 인도하고 아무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오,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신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보라, 곡식단을가득기 싫은 주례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부르이니, 빨리 다른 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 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제 3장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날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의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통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더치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더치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스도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의 손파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성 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하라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 행할 줄을 모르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내 힘을 쇠하게 하며 내 궁궐을 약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옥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조각을 건져냄과 같이 사마리아에서 침상 모서리에나 걸상의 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도 건져냄을 입으리라 너희는 듣고 야곱의 족속에게 증언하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호하는 날에 베들레의 재단들을 보라요. 그 제단의 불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리고 겨울 궁과 여름 궁을 치리니 상하 궁들이 파괴되며 큰 궁들이 무너지리라 여호와의 말씀. 제 사장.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르몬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 너희는 베데레가서 범죄하며 길가에가서 죄를 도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11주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음제로 드리며, 낙헌제를솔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말이라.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일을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또 추수하기 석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으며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깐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밭중이로 너희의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 나무와 감람나무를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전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의 악취로 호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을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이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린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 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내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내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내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제 5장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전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으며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 명의 행군에 나가던 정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의 행군에 나가던 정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데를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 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패델에서그 불들을 끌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일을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신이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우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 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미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지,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갖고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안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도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이민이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우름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입니다화이슬진저 여호와 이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 이 날을 사모하느냐 그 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열시하며 너희 성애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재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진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니라. 네 노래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내피파 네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말지 않는 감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소가 너희가 사십 년 동안 광해에서 희생과 소제물을 내게 드렸느냐. 너희가 너희 왕 식붓과 기운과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을 지고 가리라. 내가 너희를 타내세 밖으로 사로잡혀 가게 하리라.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이라 불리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제 9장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런지 미움을 받을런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으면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입니다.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됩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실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는 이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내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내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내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습니라내 의복을 항상 희게하며 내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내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수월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하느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린 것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후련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내가 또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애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때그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구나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제 10장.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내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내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다니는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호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련장이 무뎌졌는데도 나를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드느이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소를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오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내게 화가 있도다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여 내게 복이 있도다. 게으른 즉석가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 즉 집이 새는 이라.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심중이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